후카시를 해보세요. 살살. 살살. 봉봉. 봉봉. 예. 유리문 닫으세요. 유리문 닫아보세요. 아, 살아, 이씨. 아이씨. 사람이 이제. 대우차. 자, 유, 유리 내려보세요. 자, 한번 껐다 걸어보세요. 예전에 어떤 변화가 있나? 어떤 변화가 있는지. 이 대우 뭐죠?
커밍스 사일오요.
커밍스 사일오.
네.
예. 자, 어떤 변화가 있나요?
시동이 조금 빨리 걸려요.
그렇죠. 후카시 한번 해보세요. 막상 감각은 어떤지.
부드럽고.
부드럽죠? 소음은 어떤가요?
조용해지네.
네, 바로 그거예요. 끝입니다. 여기 어디죠?
전주요, 전주.
정보를 써도 되겠습니까, 고객님?
예,
네, 감사합니다. 그렇지 말고요. 저 시운전해 저까지 갔다 와봐. 예? 예. 그렇게 껴놓고. 쭉 밟아요. 동대 한 바퀴 돌아봐요. 저까지만 갔다 와봐 한번. 스티어가 한 바퀴.